사실 외모 지적을 할수 있는 남자분이라면 이미 그 여자분의 마음을 훔친 겁니다. 근데 외모 지적이라는 게 비판을 무슨 깎아내리라는 게 아니라 사실 외모를 지적한다는 것은 아, 여자로 하여금 아, 이 남자가 나의 외모에 반하지 않았구나. 이 남자가 나의 메두사 눈빛을 이겨낸 돌로 변한 평범남이 아니라 매력남이구나. 이 남자분이 굉장히 많은 여자분들을 만나고 자신의 외모에 대한 기준이 있구나. 그러니까 외모를 좋아하라는 게 아니라 남자분들은 외모에 대한 기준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자신의 외모의 기준에 약간 어긋나는 점을 지적한다면 여자분들은 그것을 되게 강한 남자라고 인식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여태까지는 너무 좋아요, 너무나 다 좋습니다. 평범한 분들은 그냥 얼어버려서 너무나 그냥 얼굴만 예쁘면 됐죠, 이런 말을 하는데 어떤 남자분이 저는 잠시만요. 저는 아나운서 같은 스타일이 좋아요. 아니, 저는 약간 아이돌 같은 스타일이 좋아요. 저는 직장 여성 같은 스타일이 좋아요. 풀 정장이 좋아요. 라고 자기 스타일을 말하는, 스타일에 걸맞는 외모를 말하는 순간 여자분들은 그것에 푹 빠질 수밖에 없다. 당연한 겁니다. 이 심리를 알아야 된다.